테슬라 소식입니다.
작년 영업이익률 16.8%, 업계 최고 수준 달성. 글로벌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가 지난해 영업이익률 16.8%를 달성하면서 업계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 5일 업계에 따르면 테슬라는 작년 연간 영업이익률 16.8%로 페라리, 포르쉐 등 럭셔리 스포츠카 업체를 제외하면 업계 최고 수준을 달성했다. 이는 코로나19 상황으로 발생한 기가 상하이 생산 중단 및 부분 가동, 기가 오스틴 및 기가 베를린 초기 가동 비용이 반영된 결과다. 올해 모든 공장의 가동 정상화, 자체 개발한 4680 배터리 셀 수율 개선, 차세대 생산 플랫폼 도입을 통한 대당 원가 마이너스 50% 절감, FSD 소프트웨어 매출 확대 등이 가시화될 경우 테슬라는 경쟁사 대비 더욱 높은 영업이익률을 달성할 것이란 전망이다. 특히 테슬라는 작년 전기차 131만 대를 판매했다. 테슬라 볼륨 차종인 모델 3의 생산이 개시된 2017년부터 2022년까지 전체 판매량은 연평균 플러스 66% 성장하면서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점유율 1위를 유지하고 있다. 이현수 유안타증권 연구원은 미국, 중국 등 주요국들의 친환경 정책을 필두로 한 자동차 산업의 전동화 전환은 전기차 분야에서 선두주자인 테슬라의 투자 매력도를 부각시키는 요인이라고 말했다. 테슬라는 전기차 생산 판매뿐 아니라 전기차 데이터를 통해 수집한 정보를 플랫폼으로 활용한 로보택시, ride sharing 등 다양한 서비스 매출이 발생할 전망이다. 그는 테슬라는 카메라 기반의 비전 시스템, 자동 labeling과 가상 시뮬레이션을 통한 데이터 학습, 인공지능 모델 훈련을 위한 반도체 및 슈퍼컴퓨터 자체 설계 등을 통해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학습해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확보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완성된다면 이는 기존 자동차 사업 대비 수익성이 높을 것으로 추정되는 모빌리티 서비스의 전개로 이어질 전망이라고 덧붙였다.
애플 소식입니다.
MR 헤드셋 6월 공개, 메타버스 열기 부활 기대감. 애플이 새로운 혼합현실 헤드셋을 오는 6월 5일 공개한다. 새 기기를 출시할 때마다 기존 시장을 장악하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냈던 애플이 최근 급속도로 식어가는 3차원 가상공간 메타버스 시장까지 되살릴 수 있을지 업계가 주목하고 있다. 3일 블룸버그 등에 따르면 애플은 두 달 뒤 자사 연례 행사인 세계 개발자 회의에서 MR 기기를 선보인다.
애플은 헤드셋 기기뿐 아니라 운영체제인 XROS와 동반되는 서비스, 관련 개발자들이 새로운 앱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 플랫폼을 함께 발표할 가능성이 높다. 문제는 헤드셋을 통해 만나야 할 가상세계가 쇠락의 길을 걷고 있다는 점이다. 외신에 따르면 디즈니는 지난해 2월 만든 메타버스 사업부를 1년여 만에 폐쇄하고 부서장을 대기 발령낸 상태다. 2017년 인수한 메타버스 플랫폼 알트스페이스의 가상현실 서비스도 최근 종료했다. 2021년 회사 이름까지 바꿔가며 메타버스에 집중하겠다는 전략을 세운 메타도 지난해 11월 1만 1000명을 해고한 데 이어 조만간 메타버스 소속 임직원을 포함해 1만 명 추가 감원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애플이 MR 헤드셋을 출시하면 시장 분위기도 반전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크다. 애플은 지금까지 새로운 형태의 기기를 출시할 때마다 기존 제품의 외형과 구성을 바꾸고 이를 사용하는 소비자들의 생활 방식까지 변화시켜왔기 때문이다. 아이폰을 탄생시켜 블랙베리가 석권한 북미 휴대전화 시장을 뒤집었고 에어팟으로 전 세계 스마트폰에서 3.5mm 이어폰 단자를 없애버렸다. 야후파이낸스는 새 기기가 다른 애플 제품들처럼 기존 산업을 뒤집고 나아가 메타버스에 대한 더 큰 관심을 유발하게 될 수 있다고 내다봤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메타버스에 등 돌리는 이유. 한때 사람들은 메타버스가 돈을 벌어다 줄 것이라고 강하게 믿었다. 빅테크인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바꾼 게 대표적 사건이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비대면 활동이 부각되면서 현실과 가상세계를 결합하는 메타버스 시대는 이내 열릴 듯했다. 그런데 메타버스에 대한 테크업계의 열정은 점점 식고 있다. 성장 잠재력은 여전히 있을지 모르지만 수익 모델이 분명하지 않은 상황에서 장기간 투자를 지속해야 할지 기업들은 의문을 갖고 있다. 4월 2일 CNBC는 글로벌 회계법인인 KPMG의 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 글로벌 기업의 70%는 2023년 테크놀로지 예산 중 5% 미만을 메타버스에 투자하고 있고 27%는 메타버스의 예산을 배당하지 않았다고 전했다. 향후 메타버스 관련 예산을 확대해 갈 것이냐는 질문에는 20%만이 10% 이상 늘릴 것이라고 답했을 뿐 대부분은 투자를 크게 확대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했다. 이번 KPMG 조사는 지난해 말 기준 연매출 2억 5천만 달러 이상인 기술 미디어 통신 기업의 임원 767명을 대상으로 했다. 이들이 메타버스에 돈을 아끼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 일단 설문에 참여한 임원 대부분이 메타버스에 상업 생태계가 조성되려면 여러 해가 걸릴 거라고 봤다. 응답자 중 40%는 메타버스의 투자 수익률을 증명할 성공적인 사례가 부족하다고 답했다. 메타버스라는 산업 자체에 대한 회의적인 생각도 적지 않다. 27%는 메타버스를 달성할 수 없는 허황된 꿈이라고 답했다. 20%는 과도한 기대에 결코 부응하지 못할 유행이라고 봤다. 디즈니도 메타버스 사업을 아예 접었다.
3월 들어 약 50명 규모의 메타버스 사업부를 해체했다. 조직을 만든 지 1년 만에 벌어진 일이다. 마이크로소프트도 2017년 인수한 메타버스 플랫폼 알트스페이스 가상현실 서비스를 지난달에 종료했다. 일각에서는 애플이 메타버스 바람을 다시 불게 해줄 것이라고 믿는다. 오는 6월경 애플이 혼합현실 헤드셋을 출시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다. 다만 반대의 일도 일어날 수 있다. 애플이 스스로 나서 시장에 불을 지피기보다는 아직 나설 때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관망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애플 분석 전문가인 대만의 궈밍치 TF증권 애널리스트는 애플 내부에서 메타버스의 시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헤드셋 공개가 미뤄질 수 있다고 예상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비디오 게임 사업에서 100명 이상 해고. 아마존이 비디오 게임 사업부 전체에서 약 100명의 직원을 해고한다. 4일 CNBC에 따르면 아마존 게임즈의 크리스토프 허트먼 부사장은 메모를 통해 해고 대상에는 아마존의 샌디에이고 게임 스튜디오인 게임 그로스 그룹과 아마존의 주요 로열티 프로그램 회원을 대상으로 하는 프라임 게임 직원이 포함됐다고 말했다. 허트먼은 일부 직원은 우리의 전략적 초점과 일치하는 다른 프로젝트에 재배치되기도 했다고 말했다. 그는 이런 소식을 전하는 것이 결코 유쾌한 방법은 아니지만 영향을 받은 직원들을 공감과 존중으로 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퇴직금과 건강보험 혜택, 전직 서비스, 구직 활동을 위한 유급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직원들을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다. 아마존 게임즈는 2013년 출시 이후 여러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소니 온라인 엔터테인먼트 등에서 인재를 영입했으나 히트작을 만들지는 못했다. 2021년 PC게임 뉴 월드를 출시해 초반에 성공을 거뒀고 지난 2월에는 온라인 액션 롤플레잉 게임 로스트아크를 출시해 화제를 보았다. 이미 주요 임원들도 이직한 상태다. 아마존 게임 스튜디오 설립에 도움을 준 마이크 프라지니는 지난 3월에 아마존을 떠났고 샌디에이고 스튜디오를 이끌던 존 스메들리도 회사를 떠났다. 한편 이번 해고는 아마존의 앤디 제시 최고 경영자의 회사 전반의 비용 절감을 위한 조치의 연장선에 있다. 지난달 제시 CEO는 총 1만 8천 명 이상을 감원한 이전 감원에 더해 9천 명의 직원을 추가로 해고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아마존은 또한 기업의 고용을 동결했으며 원격 의료 서비스 및 도로 배달 로봇과 같은 일부 실험 프로젝트를 중단했다.
구글 소식입니다.
전 구글 CEO 통제 벗어난 AI, 끔찍한 결과. 인공지능은 사람들의 일상생활의 큰 부분으로 빠르게 자리 잡았다. AI를 사용해 몇몇 사람들은 휴가를 계획하고 만화책을 설명하며 퍼프 재킷을 입은 교황의 가짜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사기성 에세이를 쓰는 데 사용해왔다. 전 구글 CEO이자 회장인 에릭 슈미트는 챗GPT와 같은 인공지능 기술이 얼마나 빨리 확산되는지 따라잡을 수 없다며 기술 분야가 나쁜 것보다 좋은 것이 더 많이 나오도록 어떻게 기술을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고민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슈미트는 AI가 사회의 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말한다. 건강과 교육과 같은 특정 산업이 AI의 발전으로 어떤 이익을 얻을 것인지 강조했다. 그는 당신이 AI를 통해 수업을 받는다는 상상을 해보면 매우 놀라울 것이다라며 하지만 동시에 생물학 또는 사이버 공격에 사용하고 사람들의 일상생활을 조작하는 데 사용된다면 매우 끔찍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지난해 11월 오픈 AI의 챗GPT가 소개되면서 AI는 대중의 의식 속으로 파고들었다. 두 달 만에 챗GPT는 이미 일일 사용자 수가 1억 명을 넘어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인터넷 애플리케이션으로 자리매김했다. 이후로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AI 챗봇을 소개했다. 이러한 챗봇이 더 널리 퍼지면서 그들이 말하는 것의 안전성, 편향 및 정확성에 대한 문제가 꾸준히 지적되고 있다. 실제 MS의 챗봇은 기자에게 아내를 떠나라고 조언했고 구글의 챗봇 바드는 공개 데모에서 사실적인 오류를 범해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이 1,000억 달러의 시장 가치를 떨어뜨렸다. 구글의 전 CEO는 AI의 잠재력에 대해 말하면서도 부적절한 사용에 따른 끔찍한 결과에 대해서도 경고한다. 슈미트는 가끔씩 새로운 무기, 새로운 기술이 등장해 세상을 변화시킨다면서도 AI는 허위사실 유포와 터무니없는 메시지를 가능하게 해 정치권에 피해를 줄 수도 있다고 말했다. 2021년 출간된 AI의 시대라는 책을 공동 집필하기도 한 슈미트는 AI 사용을 통제할 수 있는 가드레일을 설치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사회의 개선을 위해 AI를 사용하기 위해 첫 번째는 정부가 AI에 대해 이야기하고 의사소통할 수 있는 올바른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다. 다음으로 그는 기술 산업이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한 통제를 설정할 조직이 있어야 한다고 제안했다.